한 공간에서 여섯 번 같이 그림 그렸는데 나란히 앉아
아는체 하지 진작. 내가 섭하네.
그냥 혼자 지켜봤어.
이름은 왜 바꿨는데?
어머니가 이복 동생하고 같은 돌림자 싫으시다고. 근데 집에서 쫓겨나면 나한테 올 만큼 잘 지내. 등록하고 학원 처음 간 날 네가 먹을래 하고 초콜릿 나눠줬어. 내가 먹었던 초콜릿 중에서 제일 맛있었고. 그전엔 초콜릿 좋아하지도 않았어.
반.
시연아, 참 좋다. 생일 봄이지?
모르는 거 뭐야?
마음.
마음은 자신도 모를 때 있어.
내 생일 안 궁금해?
언젠데? 잘 적응 안 돼.
뭐가?
다른 사람도 아니고 서부장이랑 사피디랑 알면
들어가서 바로 얘기하겠네.
싫어?
왜 싫어?
말 안 하는 게 나아.
왜?
입에 오르내려 괜히.
결과는 달라질 거 없어. 모레 일요일이야, 내 생일.
농담이지?
집에 초대해주면 고맙고. 다 같이 저녁 먹어. 우람이 한기랑. 애들 좋아할 만한데 예약할게. 원래 생일인 사람이 밥 사는 거니까.
내가 살게. 애들 괜히 혼란스러워해.
우람이 나 좋아해.
어떻게 알아?
느낌, 향기도 받고.